안녕하세요. 신비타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월별 운세를 양력 기준 오월과 유월, 칠월달의 운세를 보겠습니다. 팔십이 년 임술생, 칠십 년생 경술생, 오십팔 년 무술생님들의 오월과 유월, 칠월달 중에서 가장 강력하게 들어오는 운들 중에 행운과 횡재가 될 수 있는 달을 살펴보겠습니다. 행운과 복을 전해주는 신비타로입니다. 좋은 기운의 에너지로 행운과 복을 팔십이 년 임술생 모두 듬뿍듬뿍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위에 세 장의 카드는 첫 번째 카드는 오월의 운의 에너지 카드, 두 번째 카드는 유월의 운의 에너지 카드이고 세 번째 카드는 칠월달의 운의 에너지 카드입니다. 팔십이 년 임술생 분들에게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해를 만나시면서 변화와 도전이나 새로운 프로젝트 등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최대치를 발휘하고 도전하는 시기가 주어졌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팔십이 년 임술생 분들은 상반기부터 시작되는 팔십이 년 임술생 분들에게 강력한 경쟁자를 만나게 되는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해 스스로에 대한 준비를 철저하게 해야 되는 시기가 되시겠는데요. 작년에 이어 바쁜 시기를 보내시게 되고 상반기에는 극복의 시간이 되실 수 있겠습니다. 갑자기 발생되는 일들도 생겨날 수 있겠는데요. 이는 곧 전화위복이 되어 운이 상승 기운을 타게 되시겠습니다. 따라서 팔십이 년 임술생분들은 자신의 역량을 믿으며 적극적으로 나아가시면서도 신중함을 잃지 않도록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팔십이 년 임술생분들의 가정운을 보겠습니다. 사소한 일로도 자존심 싸움을 하기 쉬운 때이기 때문에 이를 조심해야 하겠습니다. 감정 조절에 신중하시면서도 진심으로 상대방의 애정을 이해하고 단점도 관대하게 받아들이는 너그러움으로 투쟁보다는 화해하는 자세로 사랑을 추구해 나아가신다면 가정운에서는 좋은 운이 되시는 달이 되시겠습니다. 늘 곁에서 힘이 되어주고 용기를 심어주는 가족, 가족의 소중함을 새삼 깨닫게 되는 오월의 가정의 달에 화목의 열매가 여러분의 가정에 가득 맺히실 것입니다. 직장운과 사업운에서는 먼저 직장운에서는 내 의지와 상관없이 발생되는 일들이라서 직장인이라면 인사이동이나 직업적인 변동이 일어나는 상반기가 되시겠는데요. 직업적인 일들에 있어서 새로운 일이 시작되어 손이 가는 일들이 많아지나 모두가 미래를 위해 기반을 다지시는 시기가 되시며 팔십이 년 임술생분들에게는 이 시기에는 미래를 위해 기반을 다지는 작업이 되시니 바쁘신 일들이 되실 수 있겠지만 소홀히 해서는 안 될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사업운에서는 진행하는 일마다 원하는 대로 진행되지 않으므로 노력에 비해 결과가 명확하지 않으니 마음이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러한 시기에 팔십이 년 임술생분들은 노력하며 진행하고 있던 일에 대해 회의감이 밀려올지도 모르는 시기가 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하지만 중간에 포기한다면 모든 것이 지금까지의 노력이 모두 수포로 돌아갈 수 있으므로 포기하지 않고 인내하고 노력한다면 원하는 것은 곧 얻게 되시니 큰 성공을 위해 당장의 수고를 아끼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직장 생활하시는 분들이시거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상반기에는 포기하지 않는 한 이길 수 있다라는 말을 알버트 아인슈타인의 명언처럼 상반기에 운은 극복을 하시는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금전운에서는 꾸준한 수입과 적당한 지출이 있으니 일상생활에 큰 무리 없이 금전을 모을 수 있는 시기가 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시기에는 생활의 중심을 금전에 두지 않고 편안한 마음을 유지한다면 돈이 부유하지 않아도 그로 인한 스트레스는 크지 않으실 수 있겠습니다. 대인관계운에서는 주변에서 경쟁관계가 형성될 수 있으나 이것을 오히려 좋게 받아들여야 하겠습니다. 경쟁자와 부딪혀 부러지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경쟁을 통하여 서로 발전하고 특히나 자신의 성장을 이룰 수 있는 계기로 만드시면서 이 시기를 성장의 전환의 운으로서 이천이십삼 년은 짧게 보면 장애물이 나타나서 어려움이 생길 수 있겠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하게 노력한다면 더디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꿈은 결국 성취될 것이니 멀리 보고 넓게 포용하는 마음가짐으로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시기에는 때론 구설수가 생길 수 있으니 구설수를 받았을 때는 침착하게 대처해야 하겠습니다. 구설수를 받으면 감정적으로 흔들리기 쉬울 텐데요. 하지만 침착하게 상황을 판단하고 대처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불필요한 갈등을 방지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인간관계에 많은 긍정적인 마음으로 신경을 쏟는다면 자신의 발전에 도움이 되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상반기에는 포기하지 않는 한 이길 수 있다라는 알버트 아인슈타인 명언처럼 상반기에 운은 극복을 하는 시기이니 그로 인해 보상이 따른 하반기가 되시니 모든 분들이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팔십이 년 임술생 개띠분들의 전반적인 운세를 살펴보았는데요. 팔십이 년 임술생 개띠분들의 행운의 달이 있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음력으로 이월생, 칠월생, 팔월생이신 분들은 유월에는 희소식이 있으신 분들이 계시고 만사가 순리대로 흐르는 운이 되시며 칠월에는 역마의 기운으로 이사, 이동, 변화의 시기가 되시고 순리대로 임하시면 좋은 기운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운이 되실 수 있겠습니다. 행운이 될 수 있는 달은 유월달이 되시겠습니다. 팔십이 년 임술생 여러분, 계절의 여왕 오월에는 희망차고 찬란하게 빛나기를 바라며 팔십이 년 임술생 모든 분들 모두가 대박 행운의 기회가 멀지 않았으니 좀 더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대박 행운의 기회들로 찾아뵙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행운과 복을 전해주는 신비타로입니다. 좋은 기운의 에너지로 행운과 복을 칠십 년 경술생님 모두 듬뿍듬뿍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위에 세 장의 카드는 첫 번째 카드는 오월의 운의 에너지 카드, 두 번째 카드는 유월달의 운의 에너지 카드이고 세 번째 카드는 칠월달의 운의 에너지 카드입니다. 칠십 년 경술생 분들은 상반기부터 이동수가 생기는 기운이 있으신 분들이 계셨을 텐데요. 이러한 운세가 깃들어 있으므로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운세에는 또 다른 자신을 발견할 수 있는 시기가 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대범하게 생각하고 긍정의 마인드로 행동해야 하겠습니다. 칠십 년 경술생 여러분들은 생활력이 강해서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남에게 의지하지 않으며 본인 스스로 살 길을 찾아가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상반기에는 여러 변화, 직장 내에서 갑작스런 발령이나 자리 변동 등 직장의 자리 이동이나 자리 변동의 변화의 수가 있어 보이는 시기로서 변화의 수를 잘 이겨내고 극복하시는 상반기가 되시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가정운을 보겠습니다. 오월의 가정의 달에는 언제나 설레이는 계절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화사한 꽃들처럼 예쁘고 설레이는 달이 되실 텐데요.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눈부시게 빛나는 가정운이 되실 수 있도록 서로와의 추억을 되살리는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면서 가정운을 좋은 기운으로 뻗어나가실 수 있도록 하셔야 되시겠습니다. 다음으로 직장운과 사업운에서는 먼저 직장운을 보면 내 의지와 상관없이 발생되는 일들의 운이라서 직장에서 변화의 수가 있으신 분들로 이것은 작은 파도와도 같고 이것을 잘 극복하신다면 중반기부터 고요한 듯 흘러가는 운으로 하반기 때는 기운이 유지가 되시며 안전하게 흐르는 운이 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칠십 년 경술생 분들에게는 변화와 도전이 기다리는 운이 되시겠는데요. 이를 끝내 극복하고 더 좋은 곳으로 이직할 수 있는 기운들이 들어오고 있으니 현재의 기운을 잘 극복하는 시기가 되시겠습니다. 현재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신다면 모든 상황을 충분히 발전시킬 수 있는 운이 되시기에 도약의 발판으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획이나 지혜로 인해 새 출발이나 변화가 어려움이 없으며 이익이나 성과가 있어 결실을 맺는 운으로서 하반기부터 다시 상황이 좋아지기 시작하며 이전보다 더 좋은 직장으로 이직하게 될 수 있고 그곳에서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아서 승진할 수도 있으시겠습니다. 사업운에서는 이걸 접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업종을 바꿔야 되나 무척이나 힘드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칠십 년 경술생 여러분들에게는 전쟁터 한가운데 있는 기운으로서 사업을 확장하고 키우는 것보다는 현재 본인의 사업 영역을 지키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으시겠습니다. 하반기 이후에는 다시 안정권으로 돌아오게 되어 상황은 다시 좋아질 수 있겠습니다. 다음 금전운에서는 재물을 보면 목돈이 들어가는 투자는 삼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른 일에 눈을 돌리기보다는 본업에 충실하시면서 금융계획에 대한 신중한 검토가 필요한 시기가 되시겠습니다. 소비 패턴을 신중하게 관리하고 지출을 줄이는 노력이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대인관계운을 보면 이천이십삼 년 칠십 년 경술생 개띠분들은 한때 갑작스럽게 예상치 못한 일에 대해서 귀인의 도움을 받아 어려움을 극복하게 되며 그 일이 전화위복이 되어 더욱 크게 도약할 수 있는 기회로 바뀌시게 되실 수 있겠습니다. 어려울 때 포기하지 않는다면 상승의 기운이 모든 상황을 충분히 발전시킬 수 있으실 것입니다. 건강운에서는 건강 쪽으로는 스스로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 시기가 되시며 너무 과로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칠십 년 경술생 개띠분들의 전반적인 운세를 살펴보았는데요. 칠십 년 경술생 개띠분들의 대박 행운의 달이 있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음력 칠월생이신 분들 중에 오월에는 새바람의 신규 사업, 개업, 전환, 취직의 운이 들어오셨고 유월에는 관운과 횡재수가 있으신 분들도 계십니다. 대박 행운이 될 수 있는 달은 유월달이 되시겠습니다. 칠십 년 경술생 여러분, 이제 가정의 달인 오월달이 성큼 다가왔는데요. 들판의 향기로 자라나는 꽃과 나무처럼 칠십 년 경술생 모든 분들에게 평화와 번영이 가득한 시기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칠십 년 경술생 모든 분들이 대박 행운의 기회가 멀지 않았으니 좀 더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대박의 행운의 기회들로 찾아뵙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행운과 복을 전해주는 신비타로입니다. 좋은 기운의 에너지로 행운과 복을 오십팔 년 무술생 여러분 모두 듬뿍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위에 세 장의 카드는 첫 번째 카드는 오월달의 운의 에너지 카드이고, 두 번째 카드는 유월달의 운의 에너지 카드, 세 번째 카드는 칠월달의 운의 에너지 카드입니다. 오십팔 년 무술생 여러분들은 전반적으로 매우 길하고 이로우며 순조롭게 흐르는 운이 되시겠습니다. 그로 인해 그만큼의 책임도 증가하게 되는 시기가 되시며 일이 힘이 들고 고생이 따를 수 있는 시기가 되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본인이 관리하지 않고 남에게 맡기신다면 좋지 않은 상황이 될 수 있으니 유의하셔야 되는 시기가 되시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가정운을 보겠습니다. 오십팔 년 무술생 여러분들의 가정운을 보면 가정운에 있어서는 자녀가 취업 소식이 들려오는 등 전반적인 안정된 가정운이 되시겠습니다. 경사운도 들어오는 시기가 되실 수 있겠습니다. 구름 없는 하늘에 뜬 태양이 온 세상을 비추는 운과도 같아서 가정의 행복과 건강이 가득하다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직장운과 사업운에서는 먼저 직장운을 보면 직장인이라면 인사이동이나 직업적인 변동이 생길 수 있겠습니다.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와 있다 하여도 겸손하고 다시 돌아보고 처음부터 시작하는 마음으로 임한다면 운이 굉장히 좋아질 수 있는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 퇴사하고 홀로서기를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변화되는 현실에 적응하는 시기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사업운을 보면 사업적으로도 좋은 기운의 운들이 들어오는 시기가 되실 수 있겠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급하게 서두르시기보다는 차분하게 시장의 정세를 살피는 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시기가 되시겠습니다. 다음으로 오십팔 년 무술생분들의 금전운에 있어서는 대체적으로 좋은 편이나 갑작스럽게 지출을 해야 할 상황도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그로 인해 소중한 나의 재산을, 금전을 지키기 위해서는 주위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오십팔 년 무술생님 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대인관계운에서는 높은 자리에 올라가거나 자신의 실력이 누적되어 쌓일수록 겸손과 미덕으로 임하셔야 좋은 운을 더 좋게 만들기 위함이니 조금만 양보하여도 많은 사람들이 오십팔 년 무술생분들의 겸손을 칭찬하게 될 것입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무난하게 지내는 운이 되시는 시기가 되시겠습니다.
오십팔 년 무술생 개띠분들의 전반적인 운세를 살펴보았는데요. 오십팔 년 무술생 개띠분들의 대박 행운의 달이 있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음력으로 일월생, 사월생, 칠월생, 팔월생, 구월생이신 분들 중에 유월의 카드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두 손에 밝은 빛의 에너지, 그 운을 만들어내기 위해 준비를 하는 시기가 되시며 이것은 신규 사업, 개업, 확장, 증축, 전환, 변동을 준비하는 시기가 되시며 이러한 운들이 칠월의 카드에서는 취직의 길하고 명예운도 들어오셨고 취직을 원하시는 분들은 취직의 길이 열리는 운이 되시는 시기가 되실 수 있겠습니다. 대박 행운이 될 수 있는 달은 칠월달이 되시겠습니다. 오십팔 년 무술생 여러분들, 매해 찾아오는 계절의 여왕 오월은 언제 봐도 싱그럽고 아름답습니다. 오십팔 년 무술생 모든 분들이 가정의 오월달에 화목의 열매가 모든 오십팔 년 무술생 여러분들 가정에 가득 맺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십팔 년 무술생 모든 분들이 대박 행운의 기회가 멀지 않았으니 여러분 모두 좀 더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대박 행운의 기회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